목표물.
패면서 올라갑시다 이거. 어차피 시간도 많은데. 한 대만 때려도 오케이인데 까비.
구석구석 뒤져보자.
미쳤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시 상자를 주우러 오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빠르게 움직여볼까? 언제 터질지 궁금해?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치료할게요. 당신이 죽더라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가라. 빗맞길 기도하라고. 다음 타겟은 어디쯤일지.
준비해볼까?
까부네? 제니가 까부는 게 아니었네. 잠깐만. 유명을 아니었으면 나 숨도 못 쉬었겠는데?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레온이 내려가거든요 지금?
타겟 확인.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밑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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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밑둥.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팔 뭐야? 재키 팔 뭐야?
챙겨둘까?
가자 가자 가자. 호카 타임인가? 호카 타임인가?
타겟 확인. 잘 가라.
어떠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준비란 이런 거란다.
언제 터질지 궁금해? 또
내게 집중해.
언제 터질지 궁금해?
정신 못 차리는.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 너무 아픈데?
맞길 기도하라고.
휴식해야 된다. 휴식해야 된다. 안 그럼 골로 간다 이거.
잘 가라.
내게 집중해.
쉬는 동안 긴장은 유지해야 해.
뭘 봐? 아무니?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비 맞길 기도하라고. 언제 터질지 궁금해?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뭘 봐?
피읍이냐? 병검 있네?
언제 터질지 궁금해?
어라? 내가 시간이 더 많네?
내게 집중해. 스타에게 어울리는 빛이야. 이게 나야.
몇 초야 쟤?
투척.
기지개. 준비해볼까?
비 맞길 기도하라고.
아 그래, 다음 생에 만나자.
스타에게
안 좋은 느낌 들어. 귀를 막는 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더 이상 안전지대가 없습니다.
작전 종료. 이상 없음.
자, 이제 여기서 우리 자기를 만나러 가볼까?
목표물 확인. 비 맞길 기도하라고. 완료.
어라? 내가 더 빠르네? 왜 자꾸 머뭇거리지 나?
내 기도는 더 이상 닿지 않아.
너 없구나 피템.
이들도 가족과 친구가 있었겠지.
모사까지 걸어가지 뭐. 나 킬 주기 싫구나.
집을 버리고 떠난 건가?
그랬구나. 나 몰랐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어떡해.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나에게
실시.
아, 이거는 살지도?
맞길.
아, 억까하지마 미친놈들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직도 소년이
어라? 점수가 올랐네? 에이, 뭐 아무튼 점수가 올랐으면 오케이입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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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아무도 없어라. 숨만 쉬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속 빨라가지고
잡동사니 투성이인가?
두 개만 더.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비 맞길 기도하라고.
이게 반피거든, 무자식아. 한 번 더 박으면 잡겠는데? 잠깐만.
화살촉 같은 건 써먹을 수 있겠는데. 일제사격 실시.
따끔하실 텐데요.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너 안 나가니? 친구야?
비 맞길 기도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이걸 이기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어켓누. 뭘 어떻게 해.
뭐라도 들어야지.
잘 있지. 아, 즐겁다. 아이솔. 이래도 안 해?
이곳에 매복하자.
이텔리언 일로와봐.
일제사격 실시.
아, 화방으로 반피를 날려버리는. 이래도 안 해? 이래도? 공묘 하면 풀템이네. 아, 저격아연 조금. 누구세요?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봐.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맛 좀 볼까?
일제사격 실시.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
아, 너무 맛있고.
이게 음악의 힘이다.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봐. 일제사격 실시.
아야! 트랩작 하러 갈래, 나.
몸을 숨기기 좋은 곳이군.
이게 음악의 힘이다.
잘 가라.
다 왔다.
언제 터질지 궁금해?
몇 초면 충분해.
이게 아이솔이지.
다음 타겟은 너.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익숙한 쇠냄새. 잡힌 건 순식간이지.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를 막는 게 좋을 거야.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까비. 내 건데. 좀 슬프네. 담그러 갑시다. 뭐 어쩌겠어. 일단 신발부터 바꿀까?
훌륭한 자원이군.
부캐 가져와. 경량화가 사실 더 좋은데.
목표물 확.
도제거든요? 이거 안되지, 친구야.
언제 터질지 궁금해? 일자사격 실시. 언제 터질지 궁금해?
점프 빠지면 저도 씁니다.
일자사격 실시.
와, 쟤도 엄청 빠른데? 야, 놓치겠는데?
타겟 확인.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군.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다음 타겟은 어디 차리지? 똑똑하게. 언제 터질지 궁금해? 똑똑하게. 잘 가라. 언제 터질지 궁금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아, 여기 박아놔도 되는데. 그러면 알아서 지나오다 죽는데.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왜 둘이 놀아, 얘네는? 왜 둘이 뭐해?
부품을 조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투척.
아플 거야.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봐.
이게 나야. 어떠니?
잘 가라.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 잡히는 건 순식간이지. 맞길 기도하라고.
조금 따끔해요, 아마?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자, 내가 먹을게. 불만 없지?
맞길 기도하라고.
뭔가 불만이 많은 듯하다.
물속에서는 지지 않. 얕보지 않는 게 좋아.
죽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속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길을 막는 게 좋을 거야.
왜 나야? 너 죽어야겠다. 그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도 매 맞을까?
최종 생존자 3명 남았습니다.
매그야?
귀를 막는 게 좋을 것 같아. 언제 터질지 궁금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매맞읍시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킬테 만들어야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가죽 줘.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응애. 혜진? 주밥이지.
일재생 70. 미안하게 됐어.
혜진 상대로 어디로 들어가야 제일 좋을까? 정답은 여기입니다.
정말 내가 만든 게 맞나?
아, 잠깐만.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금구가 많이 없다. 던져.
언제 터질지 궁금해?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잡힌 건 순식간이지. 올 수 있으면 들어와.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맞고 기도하라고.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남지 않은 건가?
야, 낭만 가득 체력 0, 방어력 8 루트로? 5명을 썰어버렸다. 매그 아니었으면 7kill인데 오늘 목표한 점수 340점. 약간 아쉽지만 나쁘지 않았다. 이거 킬 뺏긴 게 너무 아쉽네. 화만 쿨이 너무 길었어. 까비.